그러면은 결국 그 분당을 한 것은 불가피했고 잘한 일이다. 그런 것이고 그것은 분당이 아니라 이제 분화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진보정당은 단결하고 하나로 가기보다는 각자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.
용산 참사에서 그 철거민들이 망루에 올라가고 싶어서 올라갔습니까? 결국은 쫓겨서 올라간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당이 가장 그렇다고 해서 가장 어려울 때 당이 가장 대선 패배로 가장 어려울 때 당을 깨는 게 옳았다 이거죠.
당내에 같이 있을 수 없도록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왜 분당했냐고 하면 그것은 <laughs> 잘못된 얘기입니다.
네, 지금 김창현 후보께 주어진 5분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
예, 저는 똑같은 상황이 오더라도
예.
그게 분당의 명분이 과연 뭐 징계 처리를 안 해서 분당이 됐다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한다면 진보는 계속 분열하고 망하게 됩니다.
만든 것입니다. 서구의 진보 정당들은 여러 가지로 분화하고 있습니다.